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현대 싼타페 차량 갖고 왔고요. 이 차량은 구매도 가능하고 구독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트림명 먼저 소개해드리면 싼타페 TM 디젤 이 점 영 투더블유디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삼만 사천사백오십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칠 인승 후측방 경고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파워 트렁크, 그리고 옵션이 아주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tread도 아주 충분합니다. 어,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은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수수리 교체 부분은 후드, front fender, 라디에이터 서포트 부분에 각각 체크되어 있고요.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네, 파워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굉장히 널찍하고 뒷좌석 폴딩 가능하고요. 폴딩도 지금 이렇게 전동으로 가능하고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이 차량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 서비스 가능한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구매를 하셔도 좋지만 뭐 저신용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퀼팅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armrest 공간 이렇게 중앙에는 에어 벤트, 하단에 급속 충전 보실 수 있고요. 시트 뒷면도 바닥 부분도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으로 가볼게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 단으로 열선 시트가 이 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시동 걸어볼게요. 구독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신용자분들 그리고 캐피탈에서 할부가 거절되신 분들 이용 가능한 차량이고 사 대 보험 있으면 가능하고요. 급여 이체 이력 삼 개월 이상 찍혀 있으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보증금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 십 퍼센트만 내시면 되고 일 년 단위로 갱신 가능하고요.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어, 중앙에 주행거리 삼만 사천사백오십칠 킬로미터 굉장히 짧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 유지 장치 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하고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장치, 후측방 센서 들어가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 도어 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중앙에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돌출형의 내비게이션 화면 보실 수 있고 터치로 이렇게 터치감도 아주 좋습니다. 전체 메뉴 한번 볼까요? 음, 보시면 블루링크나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으세요.
양쪽에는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 에어컨 공, 어, 공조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양쪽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볼트 급속 충전, 유에스비 aux 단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상태 너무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어요. 보시면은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네 가지 모드 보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컵 홀더. 안쪽에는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위쪽에 보시면 뭐 블루링크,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상단에 보시면 라이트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천장 부분도 아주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이천팔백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서비스 이용하실 분들은 이 차 가격의 십 퍼센트 보증금으로 내시고 매월 백오십만 원이면 이 차량 이용 가능하시고요. 일 년 단위로 갱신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